안녕 파고요. 오늘 키울 디지몬은 마르스몬. 자, 오늘 키울 디지몬은 올림포스 12신 디지몬 중 하나인 마르스몬의 성장기형인 베어몬입니다. 원래 실피드몬 키울라 했는데 그것도 알고 보니까 진화를 하려면 필요한 아이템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템을 살 돈이 없었어요. 보니까 미친 쏘리. 그래서 따로 만들어놨던 베어몬 키우게 됐습니다. 여기는 베어몬의 궁극체인 다이노 타이거몬 X상체고요. 여기는 디지몬 세이버즈에 나온 반초 레오몬입니다. 이제 올림포스 12신은 로얄 나이츠처럼 네트워크를 수호하는 집단이고요. 힘도 로얄 나이츠에 필적할 만큼 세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베어몬은 말 그대로 곰입니다. 얘가 이제 디지몬 어드벤처 트라이에서 첫 번째 선택받은 아이들의 파트너 디지몬 중 한 명으로 나왔죠. 나중에 얘가 베코몬으로 진화하고요. 암튼 평타부터 볼까? 아우, 이 새끼 졸라 귀여운 거 봐라. 찰싹찰싹. 이펙트를 꺼놨네요. <laughs> 걷는 거 봐. 자, 이펙트 키고. 자, 1번 스킬은 아기 곰돌 격권. <laughs> 이름 졸라 귀여워. 경권 지르기. 아, 콕 찌르네. 아기 곰돌 격권. 개귀엽죠? 한 마리 잡으면 바로 진화하고요. 아, 그리즈몬. 야! 보기 전에 베어몬 2번 스킬 베어롤. 베어롤. <laughs> 졸라 귀엽네. 떼굴떼굴. 야, 졸라 귀엽네요. 자, 베어몬의 진화는 그리즈몬입니다. 딱 봐도 반달곰같이 생겼죠? 앞에 빨간 장갑 끼고 있고. 새끼 카트라이더 좀 했나? 궁뎅이 웨시콕이네요. 말할 것 같다 왠지. 걷는 모습은 슬금슬금 걷다가 전투 모션 바뀌면 죄송해요. 졸라게 뛰어요. 자, 평타 모션. 이 새끼가 건방진 말벌. 박치기? 평타? 박치기? 졸라 평범하네. 자, 1번 스킬은 반달곰 공격. 진짜 반달곰이네? 오! 뭘 날리는데? 써봐, 써봐. 아! 날카로운 발톱을 날리네요. 초승달 모양으로 앞발을 휘둘러 상대를 좌우로 공격한대요. 자, 2번 스킬 배웠죠? 2번 스킬 급소 반격. 몸의 중심을 뒤쪽으로 최대한 모아서 강력한 일격의 펀치를. 오! 오! 멋있는데? 한 번 더. 야, 보통 디지몬 마스터 성숙기 디지몬이었으면 팔 아래에 땅 이펙트 같은 거 안 나올 텐데 꽤 신경을 쓴 모습이 보여지네요. 자, 이제 경험치 부스터 먹고 빨리 완전체 찍읍시다. 아, 맞다. 얘도 라이딩 있어요. <laughs> 달린덩. 아, 나도 반달곰 한번 타보고 싶다. 하지만 타면 뒤지겠죠? 앞발로 치면 대가리가 날라간대. 에이! 아, 급소 반격! 오케이, 얘만 잡으면 완전체 찍겠네요. 건방진 캐논벌몬. 아이언 레오몬. 야, 멋있는 거 봐. 뭐야? 꼬리가 참 매력있게 자랐네요. 말 그대로 아이언 레오몬, 철갑옷 입은 레오몬이고요. 갑자기 곰에서 왜 사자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암튼 진화트리가 그러니까 이해하시길. 이마빡엔 이마빡만 아니네? 이마빡이랑 허벅다리, 국부에 십자 아니 일자 드라이버로 물 박아놨네요. 발에도 있네. 그리고 최근엔 아이언 레오몬의 진화체인 헤비 레오몬이 추가됐습니다. 2020년에. 졸라 멋있던데 여기도 좀 나오지. 자, 암튼 평타부터 보자. 평범하죠. 졸라 평범하네. 자, 1번 스킬 야수 선풍각. 빠르고 연속적인 발차기로 상대를 타격.
약간 화락 느낌 나죠? 헤 하랴! 진짜 그냥 격투기네. 자, 2번 스킬 야수 파동권. 양손에 터빈을 한계점까지 회전시켜 응축된 에너지를 발사. 야! 야수 파동권! 이펙트는 쉐끼도 좀 평범한 편이네요. 사실 성장기, 성숙기, 완전체 이펙트 안 멋있어도 돼. 궁극체만 멋있으면 짱이야. 제일 센 애만 멋있으면 됐지 뭘 바래? 만들어준 게 어딥니까? 그죠? 나 현질은 좀 맘에 안 드는데 이런 디지몬 구현해놓은 건 디지몬 마스터즈가 참 맘에 들어. 딴 게임은 너무 별로예요, 게임성이. 난 이해를 못하겠어. 최근에 나온 디지몬 게임들 봐. 디지몬 갖고 할 수 있는 게 턴제가 최선이야 진짜? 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오픈 월드로 만들면 얼마나 재밌고 좋아. 호잇 호잇! 자! 뿅! 오케이, 한 마리만 잡으면 궁극체 찍고요. 기대된당. 다이노 타이거몬! 뭔 소리지? 자, 아무튼 다이노 타이거몬입니다. 털이 수북하죠? 다리에는 약간 가루몬 필 나는 무늬가 있네요. 약간 메탈 느낌 있죠? 얘도 전투 모션 다를 것 같은데. 아! <laughs> 깨방정 오지네? 이 다이노 타이거몬은 이제 샤벨레오몬 있죠? 레오몬의 궁극체인 그 샤벨레오몬이 존나게 싸우다가 그중 일부가 대지의 금속 성분을 걷어가지고 전신을 초경질화시켜 진화한 고대 짐승형 디지몬이래요. 설정 참 오지게 길죠? 그래서 막 커지고 그랬는데 대신에 스피드는 샤벨레온보다 느려졌다고 하네요. 암튼 그런 설정. 그리고 보시면 얘가 다 X항체가 있죠? 하지만 X 진화를 해도 모습은 그대로예요. 이유는 뭐냐? X 진화를 해도 이름에 X항체가 안 붙는 애들이 있어요. 그중 하나가 요 다이노 타이거몬입니다. 설정대로 샤벨레오몬의 X 진화라는 그게 가장 유력하죠. 도감에도 나와있으니까. 라이딩은 이따구로 되네요. 아, 평타는 그냥 사자네. 자, 1번 스킬 하이랜드 팡. 아팡. 야, 멋있는데? 슥, 싹. 앞발로 존나 할키네요. <laughs> 귀여워라. 주변에 오라는 X항체 진화 오라입니다. X항체 풀면은 오라가 사라지죠. 물론 스킬 이펙트는 똑같고요. 쓱, 싹. 2번 스킬은 46대 배우네요. 하이랜드 팡과 그라운드 팡 둘 다 팡 붙었네. 나랑 어울린다. 자, 아무튼 레벨업 좀 합시다. 어차피 73까지 찍어야 되니까 찍어올게요. 아슈. 아, 편법으로 레벨업 좀 했는데 아직 레벨이 2 부족하네요. 하지만 마침 경험치 던전이 열리는 시간이라 여기서 레벨업 할게요. <laughs> 안녕 나의 작은 가지몬들아. 경험치 좀 줄래? 2번 스킬 봐야겠죠. 2번 스킬 그라운드 팡. 야, 물어뜯어. 정면에서 봐. 앙. 와우, 영락없는 사자새끼죠. 짐승 같은 자식. 슥슥. 자, 이제 반초레오몬하고 마르스몬 열어주고요. 반초레오몬부터 봅시다. 반초레오몬. 야, 얘는 디지몬 세이버즈에 나왔죠. 반초레오몬. 천상천하 유아 독존 이겠죠? 아래는 사실 한자 모르는데 아마도 유아 독존이겠죠? 자, 아무튼 입에 새싹 물고 있고요. 반초레오몬의 반초가 이제 일본에만 있는 뜻인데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일진 비슷한 뜻입니다. 그래서 약간 교복 같은 거 걸치고 있죠. 반초 시리즈는 얘 말고도 몇 명 더 있고요. 그리고 미친놈인 게 자신의 정의에 흠이 된다? 로얄 나이츠 3대 천사도 죽여버린대요. 미친 족밥 새끼가. 자, 아무튼 평타부터 봅시다. 야, 어우 존나 시원해. 오! 이게 디지몬이지. 이름처럼 평타가 보는 맛이 있네요. 자, 1번 스킬은 플래시 반초 펀치. 미친 이름 존나 촌스러.
<laughs> 맞냐? 이거 맞아? 플래시 반초 펀치. 참나 졸라 유치하네. 오, 스킬 3개야 미친. 자, 2번 스킬은 번 반초 펀치. <laughs> 이름 봐라. 번 반초 펀치. 타오를 만큼 뜨거운 영혼. <laughs> 번이 타오를 만큼 뜨거운 영혼이었나봐요. 번 반초 펀치. 야! 모션은 똑같은데 주변 이펙트가 살아있네요. 에이? 번 반초 펀치. 야, 확실히 좀 간지 난다. 자, 3번 스킬은 73대 나오죠. 단도 남혼의 기를 모아 상대를 타격. 단도가 있어? 어디? 단도가 어디? 암튼 있겠죠? 숨겨놨겠죠? 디지몬이니까 디지털화 시켜놨겠죠? 헤드샷! 아, 오케이. 73. 코로나 센션즈? 잠깐만, 사자 라왕으로 돼있거든요? 근데 이거 번역명이야. 원작명. 어? 어? 잠깐만. 아, 마르스몬 스킬이겠구나. 자, 암튼 3번 스킬 사자 라왕검 봅시다. 뭐야? 우와, 졸라 멋있어. 근데 검이 어디서 나왔니? 설마 이게 단도 남혼? 은 아니겠죠. 일러스트 보니까 검을 따로 들고 있네요. 그리고 설정 지금 봤는데 로얄 나이츠 중에 한 명으로 넣을 생각이었다고 해요. 하지만 철회되고 간쿠몬이 들어갔죠. 에이, 불쌍한 자식. 사자라왕검! 아, 그러네. 검 들고 있네. 야씨, 멋있다잉. 자, 그리고 대망의 올림포스 12신 마르스몬을 봅시다. 마르스몬! 야, 약간 대가리는 원뿔몬 같죠? 주드몬? 이런 느낌? 원뿔몬 뿔이랑 똑같이 생겼네. 색깔만 다르네. 어? 잠만, 이거 씨 그대로 갖다 박았는데? 자, 눈은 미남형 동물이 아니었네요? 동물의 탈을 쓴 인간이었어. 액션 가면 자식. 몸뚱아리는 미친 헬창이네요. 빨간 타이즈 입고 있고요. 패션 왜 이래? 망토는 오메가몬 뺏겼니? 이름답게 로마의 신 마르스에서 따왔겠죠? 컨셉이 기본적으로 레슬링에 특화됐는데 세계에 있는 모든 격투기를 반칙까지 통틀어서 세계 최고라고 하네요. 격투하는 디지몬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암튼 로얄 나이츠만큼 세다고 하네요. 이렇게 생긴 애가 그렇다고 하네요. 얘가 올림포스 12신 디지몬 중 처음으로 공개된 디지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직 디지몬 마스터즈에 올림포스 12신이 얘랑 넵툰몬밖에 없어요. 어우, 여기 정신없다. 야, 다시 사람 한적한 파일섬 해안가로 왔습니다. 얘는 스킬이 두 개네요. 평타부터 볼까잉? 얘도 생긴 거답게 무투가겠죠? 설정도 그렇고. 야, 너무 평범하네. 자, 1번 스킬 무겐 하도우. 번역명으로 보자. 번역명이 없네요. 비인기 디지몬이라 그런가? 암튼 제가 번역해드릴게요. 무한 파동입니다. 야, 멋있는데? Simple is best. 딱 평범하고 멋있네요. 이펙트가 불기둥까지 세워주고. 에이, 화끈한 자식. 자, 2번 스킬은 아까 봤던 코로나 센션즈입니다. 그 뭐야, 브리트라몬의 코로나 블래스터에 이어서 세계 최강의 기술 넘버2죠. 이 시국 최강 기술. 마르스몬이 공중으로 뛰어올라 3회 걸쳐서 강력한 불길을 발사한대요. 코로나 센션즈! 와우, 졸라 멋없는데? 뒤지게 멋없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마르스몬 대답해봐. 왜 반초레오몬보다 멋이 없는 것이지? 에이? 에이? 이상한데? 이거 다시 봐봐. 어?
얼마나 멋있어? 절도 있고. 어? 1번 스킬도 맞아. 플래시 반초 펀치? <laughs> 이건 평범하네. 번반초 펀치? 이건 좀 멋있어. 야이씨, 얘가 어떻게 더 멋있냐. 자, 아무튼 이렇게 올림포스 12신 마르스몬 키워봤고요. 이 실피드몬은 구하면 키울 것 같아요. 다음 거 키운다는 확신은 못하겠고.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럼 뿅!